많은 어려움이 가중되고 홍수가 겹치고 또 군부가 들어와서 집권하고 있고 그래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. 군부 통치하에서 말을 안 들으면 죽이고 잡아가두고 이러한 폭압과 억압 정치가 계속되고 평화를 잃어버리고 무질서와 혼돈 상태가 계속되고 거기에 홍수에다가 가난에다가 이 사회가 말할 수 없는 격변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. 이러한 미얀마를 불쌍히 여기사 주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런 때에 교회들이 힘을 얻어 복음을 전하는 복된 계기가 되게 하시고, 이런 혼란할 때에 세상 의지할 거 없다는 걸 알고 예수 믿는 하나님 백성들이 무수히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들이 힘을 얻게 하시고 교회 목회자들에게 성령 충만케 하셔서 어려울 때에 계속 이 복음을 힘있게 전해서 미얀마가 복음 국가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서 미얀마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세상으로 흘러가도록 그렇게 쓰임받는 미얀마 나라가 되도록 은혜 베푸시고, 또 저기 오신 선교사님 섬기는 교회와 목사님께 능력을 주시고 그 교회가 힘을 얻게 하셔서 앞으로 그 교회를 통해 많은 구원의 열매가 맺히도록 사용하여 주옵소서. 선교사님들 주께서 힘있게 붙들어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